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엘지의 포케이 모니터, 포케이 유에이치디 모니터 삼십이 유엘 구오영 제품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기존에 아이맥 이십칠 인치를 쓰다가, 어, 랩탑으로 옮겨가면서 음, 외부 모니터가 필요했었는데요. 음, 엘지의 다른 이십칠 인치 제품을 썼을 때보다 음, 이 삼십이 유엘 구오영 제품이 밝기와 색감 표현 면에서 조금 더 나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어서 매우 만족하고, 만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옆에 보시면 이렇게 랩탑이 하나의 썬더볼트 C 케이블로 인해서 화면 충전과, 음, 맥북 프로의 충전, 충전이 되면서 그리고 화면 전송까지 같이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니, 랩탑이 저쪽에 있기 때문에, 어, 외부 무선 키보드와 마우스를 사용해서 같이 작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음, 여기 보이시면 썬더볼트 케이블 쓰리, 썬더볼트 쓰리 케이블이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선 하나로 인해서 이쪽 뒤에 보이시는, 네, 아래쪽 단자에 이렇게 같이 하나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건 프린터 선이고요. 네, 파워선이 같이 있습니다. 모니터 파워 전원선과 프린터와 썬더볼트가 같이 있어서 맥북에 있는 작업을 전부 모니터로 전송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모니터의 깔끔한 외형만큼, 음, 다른 부분도 뭐 깔끔하게 유지시켜 줄 수 있도록 이렇게 네, 모니터, 음, 선을 정리할 수 있는 홀더까지 같이 동봉돼서 보내줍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실제 작업 화면이 어떨지가 매우 궁금하실 텐데요. 우선 인터넷 화면의 경우 이렇게 네이버 화면입니다. 넓은 대화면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디자인 작업을 많이 하게 되는데 우선 포토샵을 켜보면은 네, 이렇게 십오 인치 랩탑에서 사용했을 때보다 확실히 더 넓은 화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우 큰 화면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 작업창도 한 줄로 쫙 되어 있으면서, 어, 삼십 인치, 삼십이 인치라서 이쪽에 있는 아이콘들이 좀 작게 느껴지면 어떠나 어쩔까라는 걱정이 있었는데 실제 써보면서 화면 해상도를 조절했을 때, 음, 그렇게 작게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어, 직관적으로 바로바로 할 수 있도록 네, 매우 편하, 편하도, 편하게 네, 사용할 수 있고요. 이쪽도 보시면 이렇게 네, 어, 두 개의 작업장이 크게 있는데도 전혀 부족함 없는 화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제 영상 작업하시는 분들은 음, 이런 애프터 이펙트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실 텐데, 어, 삼십이 인치 화면의 반, 상단의 반이, 음, 반을 이렇게 화면을 보여주면서도 아래쪽에 보시면 많은 타임라인을 그대로 한 번에 쫙 볼 수가 있어서, 어, 디자인 작업하는 면에 있어서 아주 네, 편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을 하시는 분이라면, 음, 한 어느 정도 이 모니터를 네, 추천해드리는 바입니다. 확실히 이십칠 인치를 썼을 때보다 영화 감상이나 그리고 특히 디자인 작업을 할 때 아주 유용한 네, 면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짧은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